말하나 말하다 오말하나 말하다 오말하나 말하다 산수선왕과 자제 모였습니다. 이골명산 산왕계신 산신문을 열어소서. 비난이요 비난이다 비난이요 비난이다. 이시가족 명당전한 들어설 적 산신바람 재워주 조상바람 재워주고 산신의 묘바람 재워줄세. 신의 지자가 왜 있냐 그러니까 이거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냐 이 시에도 가정애가 시작부터 산바람에 <coughs> 산바람에 얽매여 있었는데 아이고 어찌 와서 어 그래도 날 대접하냐 오냐 어 인간 세계도 소리가 있고 노래가 있어 살듯이 산신도량에 누가 와서 소리를 내주냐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고맙고도 감사하니 내 살려주고 도와줄게 그랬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고 예.
아이고, 그 무녀 설련님 덕분이죠, 뭐.
아이고 관세음보살 이게 기가 차네 할아버지. 아이고 걔는 신은 거짓말 안 해. 아까 봐라 우리 김씨에도 노여운 게 아니라 아들한테 몇 번이고 이렇게 이렇게 일러주니라고.
서운한 거지, 서운한 거. 서운해서 그런 거.
여기서 뭐 잔소리 열마 되면 뭐겠냐 그러네. 누가 성질 일이 아싸랬단다. 공부하시어 직분들 도와주라고 이 제자가 들어서 경을 다 신부장구대다라 니나 남무라다나다라야 이양 나마가야 바로 길이 세마나야 무지사다야 하나 사다바야 마가루니라야 온사다바예수 다라나 아가라야 나마사상이야 아가리다야 이마마야 바로기 세바나야 나만이라 간탄나마 아리나야 마발타 세염보살관 세염대자대게 남무관세염보살마사 이골전한 산신도량이 웬 말이오. 산신 할아버지 문전에 이시조장이 마살아서도 명분이요 죽어져도 근본이요. 다 이렇게나 하신 조상님들 원력 앞에 이골 명산으로.